시편 팔십구 편 삼십팔 절부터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주님께서 기름을 부어서 세우신 왕에게 노하셨습니다. 그를 물리치시고 내버리셨습니다. 주님은 주님의 종과 맺으신 언약을 파기하시고 그의 왕관을 땅에 내던져 욕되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모든 성벽을 허무시고 요새를 폐허로 만드셨습니다. 길로 지나가는 사람마다 그를 약탈하고 그는 이웃들에게 수치거리가 되었습니다. 대적들의 오른손을 치켜 올려주셔서 원수들만 기뻐서 날뛰게 하셨습니다. 또 그의 칼날을 무디게 하셨으며 전쟁터에서 그를 돕지 않으셨습니다. 그의 영광을 끝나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땅바닥에 내던지셨습니다. 주님은 또한 그의 젊은 날을 줄이시고 그를 수치로 덮으셨습니다. 셀라. 주님, 언제까지입니까? 오, 영영 숨어 계시렵니까? 언제까지 주님의 진노를 불처럼 태우려고 하십니까? 내 인생이 얼마나 짧은지 기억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모든 인생을 얼마나 허무하게 창조하여 주셨는지를 기억해 주십시오. 산 사람치고 어느 누가 죽지 않고 살 수 있겠습니까? 어, 어느 누가 제 목숨을 스올의 손아귀에서 건져낼 수 있겠습니까? 셀라. 주님, 주님의 신실하심을 두고 다윗과 더불어 맹세하신 그 첫사랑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주님, 주님의 종들이 받은 치욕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문 민족이 안겨준 치욕이 내 가슴속에 사무칩니다. 주님, 주님의 원수들은 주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을 깔보며 가는 곳마다 모욕합니다. 주님 영원토록 찬송을 받으십시오. 아멘, 아멘.
네, 샬롬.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들은 약속에 대해 어떤 의미를 담고 계신가요? 약속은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라는 분들이 계신가 하면, 그러면 좋지만 어, 상황에 따라 어쩔 수 없이 못 지킬 때도 있는 것 아닌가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우리가 약속을 어떻게 이해하고 또 그 약속에 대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느냐에 따라 우리가 약속을 이행하는 모습에도 차이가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약속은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남에게 한 약속에 대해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지키고 또 남에게도 그만한 약속의 태도를 요구할 것입니다. 반면 약속은 지켜야 하지만 상황에 따라 못 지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약속을 지키지 못했던 상황들에 대해 설명하며 이해를 바라거나 또 남에게도 그런 이해를 어느 정도는 베푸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 약속을 어떻게 말씀하고 계실까요? 네, 우리가 읽는 성경은 언약의 말씀이라고 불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포하신 약속의 말씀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어떠한 이유, 어떠한 상황을 불문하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약속을 신실하게 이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약속한 것에 대해 정직할 것과 또 성실할 것을 요구하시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직과 성실을 요구하실 만큼 약속에 대해 신실하신 분이시며 반드시 성취하는 분이십니다. 근데 우리가 이것을 믿는다고 할 때 우리가 성경을 보면 아브라함 사건 기억하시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아들의 약속으로 허락하십니다. 그러나 그 아들이 빨리 생기지 않죠. 이러한 말씀들을 읽을 때 그 시대에 아브라함도 그랬을 것이고요. 하나님의 약속의 신실하심에 대한 어떤 의심과 조급증이 우리 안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에 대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누군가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 우리가 아직 받지 못한 것에 대해 조롱할 때 우리는 더욱 마음이 어렵고 하나님께 볼멘 소리를 할 때도 있죠. 오늘 본문에서 시편의 기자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자신의 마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많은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노아 언약, 모세 언약, 아브라함 언약, 다윗 언약 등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과 많은 언약을 맺으셨고 그것을 모두 성취하셨으며 신약으로 가면 새 언약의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말하고 있는 것은 이 언약 중 다윗 언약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영원한, 아, 영원히 그의 나라와 왕위를 보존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게 시편의 기자뿐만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 언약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었으며 또 그 약속과 같이 이스라엘은 어, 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가 경험하고 있는 현실은 그 약속의 말씀과 전혀 달랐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오래전 이미 멸망했고 유다도 멸망의 길을 따랐죠. 그렇게 시편 기자는 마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언약이 파기된 것 같은 느낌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팔 절 말씀을 보면 주께서 주의, 제, 주의 기름 받은 자에게 노하사 물리치셔서 버리셨다고 말씀합니다. 어, 또 이어서 주의 종의 언약을 미워하사 그의 관을 땅에 던져 욕되게 하셨으며 울타리를 파괴하시고 요새를 무너뜨려 버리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로 인해 그 나라는 탈취를 당하고 욕을 당하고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으며 하나님께서 그의 왕위, 즉 다윗의 왕위를 땅에 엎으시고 수치로 덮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지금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다윗 언약과는 너무나 다른 현실을 맞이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시편의 기자가 느끼듯 이 상황을 보면 하나님의 약속이 무효된 것 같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신 것 같고 또 약속하신 그 말씀에 대해 마음을 바꾸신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현실에서 하나님께 이러한 느낌을 받고 또 이러한 상황을 경험할 때 어떠한 신앙의 태도를 보입니까? 때로 우리는 경솔히 하나님을 떠나기도 하고 기도해도 소용없다는 믿음 없는 마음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의 모습을 봅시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약속과 다른 자신이 경험하고 있는 이 현실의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리고 이해할 수 없는 자신의 마음을 토로합니다. 사십육 절, 언제까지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숨기시고 진노하실 것인지를 따지고 있어요. 또한 사십칠 절, 사람의 인생이 짧고 허무함을 이야기하면서 자신을 기억해 주실 것을 간구합니다. 또 사십구 절, 다윗과 맺으신 그 언약이 지금 어디에서 실현되고 있는지 또 한 번 하나님께 따져묻죠. 그 언약이 아직 유효하다면 자신들이 이방인들에게 받고 있는 이 비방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또 자신들의 모든 삶을 회복하여 주시기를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십이 절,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로 자신의 기도를 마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하는 기도의 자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보이지 않고 또 그것이 의심될 때 하나님을 떠나고 믿음을 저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어야 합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시편의 기자와 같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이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계시냐고, 하나님의 모습이 어디에도 보이지 않는다고 때로는 시편의 기자처럼 따지듯 기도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가 오십이 절에서 고백하듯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로 파기되지 않으며 반드시 성취되고 하나님께서는 그 성실을 우리에게 거두지 않으신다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솔직한 기도 앞에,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 앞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며 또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대하여 올려드린 그 약속에 신실하지 않아도 상황에 핑계를 대며 어쩔 수 없다 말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신 말씀에 대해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시편의 기자처럼 그 약속이 파기된 것처럼 우리의 삶에 많은 문제와 어려움이 닥쳐와도 하나님을 떠나지 마시고 더욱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하나님께서 그 상황 가운데 어떻게 그 약속을 신실하게 성취하시는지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일상에서 많은 약속을 행하며 삽니다. 때로는 열심히 지키기도 하고 때로는 상황에 핑계를 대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말씀하신 그 모든 약속들은 단 한 번도 어그러짐 없이 모두 성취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때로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의심하고 염려하는 것은 하나님을 우리의 시선으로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연약한 우리와 같이 변덕스럽고 신실하지 않으신 분으로 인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 그러나 주님께서 성경에서 보여주셨듯 이스라엘이 어떠한 모습이든지 하물며 그 나라가 쪼개져 다 망했을 때에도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다시 예루살렘 땅으로 회복하시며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든지 하나님의 사랑과 인애, 그 성실하심을 의심하지 않게 하시고 시편의 기자와 같이 하나님을 더욱 부르짖으며 그 안에서 답을 찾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마지막 고백은 결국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의 은혜를 붙잡고 나아가는 주의 청년들이 있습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각자에게 허락하신 그 약속의 말씀들을 붙들며 살아가게 하시고 또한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는 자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에 다시 한번 감사를 올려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